이계옥 의원입니다. 본 의원이 대표하고 강선영, 권한나, 정미영, 김현채 의원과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안전문화운동 추진협의회 구성 및 운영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의정부시 안전문화운동 추진협의회 구성 및 운영 조례안에 대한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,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제66조의 4조에 따라 의정부 시민의 안전의식을 높이고 안전문화를 진흥시키기 위하여 안전문화운동 추진협의회의 구성 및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제정하고자 본 조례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. 주요 내용으로 안 제1조에서는 조례의 목적에 관하여 규정하였고, 안 제2조에서는 협의회 설치 및 기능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안 제3조에서는 협의회 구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, 안 제4조부터 안 제11조까지는 협의회 위원 임기 등 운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참고사항으로 사전 조례안 예고 결과 특별한 의견 제출은 없었음을 말씀드리며, 이상으로 의정부시 안전문화운동 추진협의회 구성 및 운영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면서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